안녕하세요. 다육이의 반환년입니다. 오늘도 저희 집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날 되시고 행복하세요. 자, 오늘은 네티지아인데 이 아이를 분갈이 해볼 거예요. 제가 네티지아를 하나 키우고 있는데 지금 제가 처음 다육이 시작할 때 들여왔는데 꼼짝도 안 하고 얼음 땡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분갈이를 했는데도 크지를 않아요. 그냥 얼음 땡 하고 있어요. 어쨌든 그 아이는. 그래서 제가 이 아이를 다시 데려왔답니다. 이제 키워보려고. 그래서 요 풀분에다가 심으면 더 잘 큰다고 하길래 여기 풀분에다가 심어 보려고 제가 데려왔답니다. 요 아이 한번 흙을 털어 볼게요. 아주 흙이 말라 있어요. 제가 이 아이를 데려온 지는 지금 한참 돼서 한 열흘도 넘은 것 같아요. 제가 시간이 없어 가지고 분갈이를 해주지를 못해서 이게 뿌리가 저기 조그만한 화분에서 얘네도 굉장히 오래 있었던 것 같아요. 완전히 다져졌어요. 아주 뿌리가 꽉 차 있네요. 아주 그냥 요거 포크로 사정없이 긁어야 될 것 같아요. 아주 너무 엉켜 있어 가지고. 근데 각몸인지 한몸인지 모르겠네요. 이게 각몸 같아요. 한 몸은 아니네요. 이렇게 분리가 돼 있어요. 이게 다 분리가 돼 있네요. 이렇게 다 각몸이에요. 이게 모둠 심기를 한 것 같아요. 요 아이는 한 몸이에요. 요 아이는 한 몸이고, 근데 이게 따로따로 심어줘야 될까요? 뿌리는 굉장히 좋네요. 아주 튼실해요, 뿌리가. 얘네들도 아주 대품으로 자라면은 굉장히 이쁘더라고요. 근데 제가 키우는 아이는 얼음땡하고 아주 자라지를 않는답니다. 이유가 뭘까요? 뿌리는 굉장히 튼실해요. 그래서 이건 아주 외두로 아주 얘네들도 뿌리는 굉장히 튼실해요.
이 아이는 제가 키핑하고 있는 그 향남에 있는 작은 별 다육하우스에서 데리고 온 아이거든요. 근데 굉장히 아주 야무져요, 애들이. 어머, 여기 보세요. 여기 자구들이 여기 빠글빠글, 요거 보이세요? 아가들이 바글바글 나오네요. 조금 큰 화분에다가 키워봐야 되겠어요. 이렇게 큰 화분에다가 심어줄 거예요. 요 아이들은 아가들이 있어가지고 조금 조심스럽네요. 얘네들은 물을 아직 많이 먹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잡기가 조금 힘드네요. 하고 조금 큰 데다 심어주면 얘네들이 좀 잘 클지 모르겠어요. 제가 먼저 데리고 있는 아이는 그 화분에다가, 예쁜 화분에다가 심어줬는데 아주 얼음 땡 하고 있답니다. 이 아이들 한번 잘 키워봐야 될 것 같아요. 뿌리가 많으니까는 얘네들 아주 단단하게 고정이 되겠어요. 뿌리 사이사이로 흙을 집어넣겠습니다. 쏙쏙쏙쏙쏙쏙쏙쏙. 자, 뿌리 사이사이로 쑥쑥 쑥쑥 자라거라. 아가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거 보니까 얘네들은 잘 자라줄 것 같네요. 자, 복토를 해주고요.
제가 너무 깊이 묻었나요? <laughs> 아이들이 완전히 꼽추가 된 것 같아요. <laughs> 너무 깊이 묻었나 봐요. <laughs> 완전히 딱 달라붙었어요. <laughs> 조금 올려야 될까요?